음, 오, 어떻게 저런 걸 다 살림꾼이네.
아, 잘한다.
뭘 잘해.
와.
네.
어, 오셨다.
예. 잠깐만, 내가 할게, 내가.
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아이고, 반갑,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예, 예, 예. 이 소파 하나만 좀 옮기려고. 예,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꺼낼 거 먼저 드려야 되죠, 선생님?
네. 아, 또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건 자기 갖다 놓고.
어.
선생님, 요건데요. 잠깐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를 어쨌든 요걸 그럼 빼야 되겠죠? 요거를.
빼야 됩니다.
예, 요걸 빼고.
어, 네.
아, 하나, 둘. 어. 천천히. 어, 어, 내가 꼈다, 내가 꼈어. 아. 아, 그래도 선생님 오시니까 뭐 일이.
아, 결혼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어, 오빠 오나 보다. 창문, 문 닫아야 돼요.
왜?
오빠, 모기 들어온다고 난리나.
가시죠. 아유, 이거 뭐 다 나왔네 벌써. 어, 벌써 이게 올라가, 이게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거 한번 놓고.
어, 나 가야 돼. 어, 어, 어.
아, 내려가나? 내려가나?
우와, 이 정도야? 와, 뒤에도 짐 봐봐.
이사 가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선생님. <laughs> 예, 선생님. 이 옷만 가져갈까요, 그럼?
옷은 그
근데 옷걸이 놓을 게 없으니까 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야.
가자. 그릇 챙겨.
아, 그렇.
오빠 전동휠도 챙겨야 되는데.
아, 그거 팔 거야?
응. 팔기로 했잖아.
일단 챙겨. 안, 안 팔리면 갖고 온다, 다시.
어.
진서 씨가 진짜 잘한다.
잘한다.
전동휠은?
아, 갖고 갈게. 갖고 갈게.
타지 마.
일단 가.
마지막 미련인가?
어. 자, 일단 빨리.
조심해.
전동이를, 전동이를 들 손이 없으니까.
우와, 이사 가는 것 같아.
다 됐지 뭐.
우와.
내려와, 여보.
아, 알았어. 오샤! 오샤! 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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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샤. 아이고.
타시는데?
할까요, 선생님? 네, 아, 제가 바, 바닥에 놓겠습니다. 여보! 타요, 먼저. 아, 아니, 더 세게 닫아야지.
벨트가.
이제 벨트 했습니다. 출발.
아, 영광입니다. 그래도.
아, 선생님, 저희가 또 친절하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아, 팔러 가니까 설렌다.
그래, 그래,
잘 팔고 오자, 여보.
그래.
많이 파세요.
사람들이.
예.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팔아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니.
날씨 좋다. 플리마켓 하기 좋은 날씨.
좋은 날씨야. 맞습니다.
가 좋은가 보다.
데이트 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가서 고생해도.
아!
꿀.
눈을 뗄 수가 없어.
어, 얼굴 빨개졌어.
얼굴 왜 빨개져, 근데?
여보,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예쁨, 멋짐,
어, 더워.
그래도 좋은 댄디, 댄디,
어?
너 이거 다 나간다.
괜춘.
좋아한다.
아, 진짜 좋아한다.
되게 좋아하시네.
음.
꿀. 아니 그리고 지금 이게 이런 이게 아니 지금 이 로맨틱한 게 아니야.
난 좋아.
안 돼.
왜?
아주 신혼이어가지고 아 이 자체가 아주 로맨틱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이, 그럼요. 아, 좋습니다, 보기.
예. 예, 예. 그 사랑꾼 조선의 사랑꾼이란 프로 한 번이라도 보셨을 거잖아요.
아, 저는 잘 봐요.
네.
아, 진짜?
전 매주 봐요, 조선의 사랑꾼.
아 그러세요?
예.
어.
오,
그 최성국 씨 할 때 처음
애청자.
아 예, 예, 예.
했을 때부터, 그때서부터 보기 시작해갖고, 지금 이제 유- 윤정수 씨
아,
아
나오고.
<laughs>
제가 참 이 결혼을 야 아내가 이렇게 결, 저를 또 오케이 해줘가지고.
예. 저번 주 방송 보고 진짜, 아, 되게 좋아갖고, 예, 팬으로서 진짜.
네. 아 그러셨어요? 아 기분 좋네. 고맙습니다.
어, 여기 여, 여기 몇 달 안 됐는데 자꾸 여보를 너무 잘해요, 선생님.
저번에 저번에 텔레비 보니까 삼 단 있다고.
맞아. 어떻게 하셨어?
아, 그건 어. 여봉 삼 단 여봉디가 있거든요.
그건 지금 못해.
지금 못해?
어, 못해. 어떻게 해, 여기서. <laughs> 여기서 어떻게 해.
궁금하다.
어, 궁금해요.
맞아. 어떻게 하셨어? 대박.
아, 되게 잘 본다니까요.
아, 맞습니다. 예.
네.
여보, 한번 보여드려. 여보 옆에 있으니까.
여보, 여보, 여보. 이렇게 불러. 여보, 여보, 여보. 이렇게 불러.
예, 근데 막상 하라면 잘 못해.
예, 거기서 안 하시더니만.
아, 왜냐면.
야, 다 보셨네.
카메라 앞이라서 박수.
야, 박수, 박수. 야.
진정 애청자셨어요.
야, 감사합니다.
조선의 사랑꾼은 자주 봐요, 진짜. 거의 매주 보는 거야.
네. 너무 좋은 기사님을 만났다, 그치?
진짜 행운입니다. 오늘 오늘 진짜 이 일이 너무 잘 돼, 잘 될 것 같습니다.
완판할 거야, 우리.
네.
그, 선생님도 뭐 결혼 당연히 하셨?
네.
네네네.
이십일 년 차.
오. 제때 하셨네.
이십일 년째.
아, 그때 당시에 늦게 갔는데 서른여섯.
아, 그렇습니까?
아.
우리 때는 그것도 늦은 거였죠? 삼십 대 중반이면.
네.
맞습니다. 나보다 한 살 연배셔?
아,
너무 젊지?
근데 이십일 년 되셨어, 결혼하신 지.
자녀도 혹시 있으십니까?
대학교 이 학년 딸 둘 있습니다.
와.
고삼 하나.
와.
다 결혼, 다 키우셨네?
그러니까 다 키우셨다.
아유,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요즘 결혼을 늦게 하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네. 한, 한, 한 오, 육 년은 더 같이 살겠네, 첫째도.
아, 십 년 더 같이 살 것 같은데. <laughs> 서른, 십 년 해봤자 서른둘이니까.
맞아요.
그래.
안 가면 캥거루 되는 거지, 캥거루.
캥거루.
참, 우리 세대가 참.
에이.
그러니까. 그래도 아유, 힘든 거 잘해내셨네, 선생님.
네.
애들 그렇게 다 키워내시고.
네.
이제 우린 이제 시작이니까요. 늦게 결혼한 거로 치면 뭐 제가 엄청난 일 등이죠. 쉰셋.
<laughs> 그만큼 이제 늦게 만났으니까 그만큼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많이 사랑해 줘야죠. 남은 시간도 얼마 없는데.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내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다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우와, 사람 엄청 많아.
야, 벌써, 벌써 장사 시작이네. 사람들 너무 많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
엄청 많이 오셨다, 사람들이.
음.
와, 많이 오셨네, 진짜.
어.
네. 좋은 기회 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자, 카드.
자, 선생님 여기 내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무거운 걸.
아유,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아유.
아이고. 나도 여기다가 놔야지.
뺄까요? 가시죠. 저쪽에다 내릴 걸 그랬나? 아니, 뭐가 이렇게 멀어. 어디야? 아, 안녕하세요. 예, 곧 팝니다. 예, 곧 장사합니다. 옷하고 뭐, 그릇하고 뭐. 예. 예, 의자도 팔 겁니다. 예, 저거, 예. 예, 예, 예. 조립식 의자인데. 예, 뭐 한 칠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뭐 말만 잘하시면 더 싸게 드릴 수도 있고. 네, 배달, 어느 지역 어디신데? 아, 이거 무조건 해드리지. 숨도 안 쉬고 해드리지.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되겠네.
예? 아, 예, 예. 한 삼십 분, 삼십 분, 삼, 사십 분 있다 오십시오. 예.
아니 짐이 이렇게 보니까 엄청 많네요.
네, 맞네요. <laughs>
근데 예비 신부님이 이렇게 다 끄- 꺼내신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근데 거기서 하나하나 꺼낼 때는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나와 보니까 엄청 많네요. 다 팔려야 될 텐데.
아, 오늘 다 이게 다 팔려야 되는데 잘.
그니까요.
이렇게 물건을 좀 판매해 보신 경험이 있으세요?
저 대학교 때 그냥 옷가게에서 아르바이트?
아,
오. 옷가게에서. 대학교 때래. 너무 옛날이에요.
이십 년 전.
이십 몇 년 전.
그때의 기억을 살려서.
아, 궁금하다.
어.
음.
여보 괜찮아? 줘?
내가 할게.
어.
뒤에서 흔들리지 마.
여기 물건들 다 되게 좋은 것들 팔고 있어.
어.
모자도 되게 멋진 거 팔고.
우리 것도 뒤처지지 않아.
어, 어, 그렇지. 물론 뒤처지지 않는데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여보.
되게 크다, 플리마켓.
어, 우리 여기야.
여기야?
어. 근데 유동인구가 없어.
여보, 이거 깔아줘.
어.
어머, 세상에.
어유, 야.
음, 어, 어떻게 저런 걸 다 살림꾼이네.
아, 잘한다.
뭘 잘해.
<laughs>
와. 청바지 가게에서도 아르바이트 했었고 또 여성 옷가게에서도 아르바이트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되게 손님들의 호응도 좋고 되게 잘 팔았어요. 그래서 그때 경험들을 오늘 좀 적극 활용해 보려고요.
하, 사실은 운동을 하라고 그거 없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동휠은 안 돼요. 그 요즘 완전 에이아이 시대에 다들 그런 거 타고 다니는데 전동휠은 안 됩니다. 사실 다시 갖고 올 겁니다.
가격표, 가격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보.
어, 알았어. 소파 칠 부른다, 씨.
어, 진짜?
칠만 원. 옷은 뭐 다 그냥 아유 씨, 만 원, 만 원. 내가 사겠, 내가 살게 이거 만 원에. 씨. 이거는, 이건 얼마야? 테이블.
만 원.
만 원? 아, 아깝다. 이하,
여보.
이하고 이런 어때? 안 돼?
이라, 만 오천 원. 아, 그래.
이하고, 어, 어. 신발도 다 만 원이야, 그냥?
응.
우린 뭐 무조건 다 만 원이야?
어유, 야.
만 원, 만 원. 나머지는?
오빠 땀이 비 오듯 나.
그래 해.
내가 닦아줄게.
아, 아, 아.
땀이 너무 많이 나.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훅훅 닦아, 훅훅 닦아. 괜찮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